스파이더맨의 영원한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빌런인 베놈. 영화 베놈이 이천십팔 년 개봉을 예정하고 제작 중인데요. 복잡한 판권 관계로 인해 정작 스파이더맨 없이 시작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마블이 영화 제작을 하지 않았을 때 소송에 휘말려 소니에게 스파이더맨 영화화 판권을 영구히 넘겨주게 됩니다. 따라서 어찌 보면 최고 인기 캐릭터인 스파이더맨을 놓쳐버린 것이죠. 하지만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헐리우드를 슈퍼히어로판으로 만든 마블 스튜디오와 달리 소니의 스파이더맨은 제작을 거듭할수록 흥행이 저조하게 됩니다. 이에 마블과 소니는 협상을 하게 되는데요. 소니는 스파이더맨 판권을 빌려주는 대신 수익을 가져가고 마블 스튜디오가 영화 제작을 맡게 된 것이죠. 이에 따라 엠씨유의 스파이더맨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니에게 있는 건 스파이더맨의 판권뿐 아니라 인기 있는 캐릭터인 블랙캣, 베놈, 그 외에 시니스터 식스에 소속된 악당의 판권도 있는데요. 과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소속된 스파이더맨과 별개로 악당들을 앞세운 영화가 흥행할 수 있을까요? 사실 소니가 뒤통수 치고 스파이더맨의 판권을 회수하여 영화화할 수도 있지만 위험성이 높아 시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공식적으로 부정하는 베놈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합류설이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최근 마블 스튜디오의 회장 케빈 파이기와 소니 엔터테인먼트의 회장 에이미 파스칼의 스파이더맨 홈커밍 관련 인터뷰에서 에이미 파스칼이 베놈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포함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케빈 파이기는 당황한 모습을 보였고 스파이더맨 홈커밍의 감독 존 와츠 또한 인터뷰 내용이 잘못 전달되었다고 했죠. 하지만 여기서 케빈 파이기가 거짓말을 했다는 가설이 등장했는데요. 사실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원작의 에피소드에서 따온 제목이며 여기서 스파이더맨은 심비오트로 블랙슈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톰 하디가 연기한 에디 브룩이나 심비오트가 카메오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케빈 파이기는 철저히 보안 유지를 위해 이 사실을 숨기려 했지만 에이미 파스칼이 인터뷰에서 사실대로 말했다는 가설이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점점 거대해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당초 스파이더맨도 합류할 수 없다고 못 박았었으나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에서 갑자기 등장한 것을 보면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겠죠. 심지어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시기에도 영화 앤트맨의 스파이더맨에 대한 암시를 보여줬던 것을 보면 이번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도 베놈에 대한 아니면 말고 식의 암시 정도는 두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영화 베놈은 톰 하디를 주연으로 올해 가을 촬영이 예정된 상황입니다. 역시 스파이더맨 없는 베놈은 상상할 수가 없죠?